안녕하세요. 주부의 취미입니다. 오늘은 초보 주부인 제가 주부의 아이패드 활용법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제가 왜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냐면, 아이패드는 우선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이 제일 많이 쓰더라고요. 저는 주부잖아요. 주부의 아이패드 활용법도 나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굳이 제가 오늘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우선 제가 아이패드를 구매하게 된 이유 중 가장 큰 하나는 바로 영상 편집입니다. 짜잔! 이렇게 아이폰으로 영상 편집을 했어요. 작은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눈이 정말 빠질 것 같이 아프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차이 나잖아요. 편집할 때도 정말 수월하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편집 어플은 바로 블로입니다.
일단 블로 어플을 실행합니다. 블로는 무료 어플이긴 하지만 평생 이용권을 구매하시면 더 많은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료 버전으로 편집이 수월하다고 생각해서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플 홈화면에서 상단에 있는 비디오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편집하고자 하는 동영상 및 사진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화면 비율과 영상 배치를 선택한 후 우측 상단을 화살표를 눌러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편집 화면이 등장했고 선택한 소스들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편집이 완료된 후에는 우측 상단에 있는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포맷은 동영상, 해상도는 가장 좋은 포케이로 설정해줍니다. 이 부분이 제가 블로를 적극 추천드리는 이유인데요. 블로는 무료 어플임에도 불구하고 포케이 고화질로 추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추출하기를 눌러 동영상을 저장해줍니다. 추출이 완료되면 사진첩에서 편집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가계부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가계부 어플은 바로 편한 가계부입니다.
첫 화면은 이렇게 달력이 나와 한눈에 월별 수입 지출 현황을 볼 수 있고요. 우측 하단의 설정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직접 수입 분류 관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섯 가지 소분류로 나눴습니다. 우측 하단의 두 번째 통계 파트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아까 설정했던 수입 분류에 맞춰 원그래프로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바로 굿노트입니다. 굿노트는 정말 유명하죠. 직장인들이나 대학생들은 이건 아주 필수 어플로 꼽더라고요.
저는 굿노트를 주로 일기, 스케줄러, 레시피 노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속지는 무료로 제공하시는 유튜버 분들 걸로 사용 중이에요. 하루 중 기억에 남는 일이나 맛있었던 음식을 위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laughs> 스티커를 자주 이용하면 더 손쉽고 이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스티커 또한 무료로 제공하시는 유튜버분들 걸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감사해요.
스케줄러도 마찬가지로 본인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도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스케줄러는 이렇게 체크리스트 형식으로 할 일을 계획하고 실행 여부를 체크해서 하루하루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하는 요리들의 레시피를 이렇게 작성해서 모아봤는데요. 요리할 때마다 찾아보지 않고 이렇게 바로 꺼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애용하고 자주자주 쓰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아내의 식탁입니다.
최근에 아내의 식탁에서 우리의 식탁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홈에는 각종 레시피와 구매할 수 있는 생활용품들이 있고요. 하단에 레시피 파트를 눌러 들어가 보면 재료와 요리 방법이 자세하고도 보기 쉽게 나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장하고 싶은 요리는 우측 책갈피를 눌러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책갈피를 끼운 요리들을 따로 모아서 볼 수 있어서 편리하다고요. 이 어플에서 가장 좋은 기능은 어플 안에 타이머가 있어 따로 타이머를 켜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세심하지만 훌륭한 기능입니다.
네, 그럼 오늘 주부의 아이패드 활용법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와이프 뭐 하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여보 뭐해?
어, 깜짝이야. <laughs> 유튜브 보고 있어. 우리가 잘 보는 건 짤툰. <laughs>